네, 고 노회찬 의원님의 평안한 안식을 기원합니다. 존경하는 의장님 그리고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환경노동위원회 한정애 의원입니다. 지금부터 환경노동위원회에서 제안한 법률안 두 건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가습기 살균제 피해 구제를 위한 특별법 일부 개정 법률안 대안은 임이자, 이정미, 우원식, 박주민 의원이 각각 대표 발의한 네 건의 법률안을 통합 조정하여 위원회 대안으로 제안한 것입니다. 대안의 주요 내용을 말씀드리면, 첫째, 역학조사, 가습기 살균제 노출 정도 등에 대한 심의를 거쳐 환경부 장관이 구제급여에 상당하는 지원이 필요하다고 인정하는 사람도 가습기 살균제 피해자로 보고 이들도 피해자로서 단체를 구성하고 가습기 살균제 사업자 등에게 관련 정보를 청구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둘째, 특별 구제 계정의 재원 확보를 위해 정부 출연금을 재원으로 추가하고 현재 피해가 발생한 날 기준 이십 년으로 규정되어 있는 가습기 살균제 건강피해에 대한 손해배상 청구권의 소멸시효 기간을 삼십 년으로 수정하였습니다. 다음 미세먼지 저감 및 관리에 관한 특별법안 대안은 신창현, 강병원 의원이 대표 발의한 두 개의 법안을 통합 조정하여 위원회 대안으로 제안한 것입니다. 대안의 주요 내용을 말씀드리면, 첫째, 미세먼지 저감 및 관리를 효율적으로 추진하기 위하여 국무총리를 위원장으로 하는 미세먼지 특별대책위원회를 설치하도록 하고 정부는 오 년마다 미세먼지 저감 및 관리 종합계획을 수립하도록 하였습니다. 둘째, 시도지사는 일정 요건 충족 시 자동차의 운행 제한 또는 대기오염물질 배출시설의 가동시간 변경이나 가동률 조정 등의 비상저감 조치를 시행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단말, 단말기의 회의 자료를 참조하여 주시고 아무쪼록 우리 위원회에서 제안한 대로 의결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